안녕하세요. 루블리입니다. 오늘은 문어 팝잇을 가지고 왔어요. 이중인격 문어입니다. 솔직히 양명 문어라고 하더라고요, 다들. 보들보들해요.
네, 이렇게 해서 내가 누구인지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나오는 비스테리는
자, 자꾸 화면이 이탈해, 문어가. 어이차.
내가 누군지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나이가 없다. 내가 알고자 노력하면
어이차. 거의 다 뒤집어졌다.
뉴스서울 동대문 모두 비티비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
뽁,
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뽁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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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, 띠, 뀨, 뀨, 휴.
내 이름은 반짝티비. 정체는 바로 두 번째 비티비.
어. 자, 문어입니다.
기본 요금은 반값, 요금제 상관없이 반값. 팡팡 터지는 혜택까지 놓치면 후회.
얘는 시오고요.
전체 비티비는 거실에서 방에서 콕!
잠시만요.
나만의 티비로 즐기세요. 가입 문의는 일공육.
얘는 유씨입니다. 수박씨 할 때 그 씨예요. 욕 아니에요. 나는 문어, 꿈을 꾸는 문어. 어, 꿈, 꿈속에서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. 나는 문어, 잠을 자는 문어. 어, 맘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. 이 노래 생각나서 불러봤습니다. 보들보들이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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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안녕 안녕 안녕. 아, 그만하라고요? 네. 문어씨, 할 말 있으신가요? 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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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팀 꿀맛.